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십오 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상도 해보시고요. 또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서로 공유하는 영상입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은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입니다. 천십사 회차 삼 번, 십일 번, 십사 번, 십팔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보너스가 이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역시 이 열 번호가 있었고요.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없었습니다. 또, 어, 천십삼 회차는 단번대, 십 번대가 없었는데 천십사 회차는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없네요. 자, 그래도 어려운 과정에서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계십니다. 사 등 당첨되신 분들 축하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성윤강님 사 등 당첨되셨네요. 보니까 삼 번, 십일 번, 십팔 번, 이십칠 번 하셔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성윤강님 축하드리고요. 호연님도 역시 사 등 당첨되셨네요. 삼 번, 십사 번, 십팔 번, 이십칠 번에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직전에 차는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출연하지 않아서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만은 성윤강님 그리고 호연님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축포 쏴드리겠습니다. 성윤강님, 호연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어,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. 두 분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황금돼지님 사 등 당첨 한 분 더 되셨네요. 황금돼지님도 대단하십니다. 보니까 쭉 내렸습니다. 전체적으로 삼 번, 십사 번, 그리고 십팔 번, 이십육 번, 어, 여기도 십일 번, 십사 번을 또 쭉 내렸네요. 십사 번은 쭉 보셨고, 아, 여기는 삼 번, 십사 번을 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그리고, 어, 십팔 번, 이십칠 번에서 사 등 당첨이 두 개 되셨나요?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. 예, 두 개 되신 것 같습니다. 황금돼지님, 직전에도 사 등 당첨 되신 것 같은데요. 사 등 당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어, 축복 쏴드리겠습니다. 황금돼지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는 삼 등, 이 등, 일 등, 어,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아이디입니다. 소스넷 이쪽으로 예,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그럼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, 어, 축하해드리고 또 예상해 주신 번호 쭉 한번 살펴봅니다. 빛나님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축하해 주셨고요. 아저씨의 짱님도 역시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려요 하시면서, 어, 대박나길 또 기원해 주셨습니다. 김영채님, 소스니 가닥 모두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하셨고, 청기누설님도 역시 당첨되신 분들 축하해 주셨고, 예측에서 보니까 십팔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칠 번 있네요. 십팔, 이십칠 번.
어, 대단하십니다. 삐삐님 사등 당첨되신 분들 축하합니다 하셨고요. 수선아님 역시 백수씨님, 박성호님, 김영철님, 황금돼지님 사등 당첨 축하드립니다 하셨습니다. 황금돼지님은 직전에도 사등 당첨, 이번에도 사등 당첨 되신 것 같습니다. 봅니다. 다비님 사등 당첨 되신 님들 축하합니다 하셨고요. 어, 여기 몇 분 있나요? 아, 거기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조약돌님 어, 이십칠 번 있습니다. 이십칠 번. 아, 삼십 번대를 많이 보셨는데 삼십 번대는 출연하지 않았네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님 봅니다. 두 조합 하셨는데 십사 번 그리고 이십일 번 있습니다. 요 밑에는 십일 번 있고요. 이십일 번, 이십칠 번 세 개가 있습니다. 세 개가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대단하십니다. 서덕면서님 봅니다. 십팔 번 있습니다. 삐삐님도 볼까요? 역시 십팔 번 있네요. 지어소트님 봅니다. 십일 번 있고요. 아, 사십 번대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김시정님 봅니다. 십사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칠 번 있습니다. 십사 번, 이십칠 번 있습니다. 백수씨님, 아, 세수 중에는 없습니다. 백천님 봅니다. 십팔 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십육 번 있습니다. 십팔, 이십육. 천둥과 번개님도 역시 이십칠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네요. 삐삐님 한 조합 더 하셨는데 삼 번 있고요. 이십칠 번 있습니다. 삼 번 이십칠. 그리고 심성국님 봅니다. 십팔 번 있고요. 다음에 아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연인애님 봅니다. 역시 십사 번 있습니다. 십사 번. 이선초이님 봅니다. 아, 딱 한 수. 여기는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측해 주시고요. 어, 딱 한 수 예측하실 때는 일 등 키 찾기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. 거기 딱 한 수 해주시고, 여기는 두 수 이상 뭐 두 조합을 해 주셔도 좋고 그렇습니다. 큰 능력자님 봅니다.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하셨고요. 일 등 키 찾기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. 거기에 딱 한 번 해주시고, 여기는 두 수 이상 좀 자유롭게 예상을 조합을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. 남성 이상국님, 여기는 두 수 이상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 회차 예상하신 번호들 쭉 한번 살펴봤네요. 그리고 축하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천십오 회차입니다. 천십오 회차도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 많이 해주시고 또 좋은 정보 있으면 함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천십오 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